자, 이번 시간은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분수의 곱셈으로 나타내어 보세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지난 시간에는 어, 분자가 자연수로 나누어지지 않을 때 곱셈을 이용해서 나누어지는 수로 만들어서 어, 나눗셈을 해봤는데, 이번에는 분수의 곱셈으로 나누는 방법을 정리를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 문제. 팬케이크를 만들기 위해 밀가루 오분의 삼 킬로그램을 네 모둠에 똑같이 나눠주려고 합니다. 한 모둠에 주어야 할 밀가루의 양을 구해봅시다. 자, 한 모둠에 주어야 할 밀가루의 양을 구하는 식을 써보면 오분의 삼 나누기 사가 되겠네요. 그러면 밀, 한 모둠에 주어야 할 밀가루의 양을 구해보면 우리 저번에 했던 것처럼 해보면은 오분의 삼을 나누는, 나누어질 수 있는 곱셈으로 바꿔서 이십분의 삼 킬로그램이 되었는데, 이번에는 이거를 분수의 곱셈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자, 우리가 요 그림을 확인하면서 예지의 말을 완성을 한번 해볼게요. 오분의 삼 나누기 오분의 삼 다섯 칸으로 나눈 것 중에 요 세 칸이죠. 다섯, 오분의 삼이니까 을 나누기 사를 한 거야. 그죠? 사 등분 하는 것 중에 하나야. 그래서 이렇게 수직선으로 보면 둘, 셋, 네 칸을 나누었어요. 그래서 여기서 겹치는 게 바로 이 나눗셈의 몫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니까 이거를 분수로 바꾸면, 나누기 사를 분수로 바꾸면 네, 사분의 일이 됩니다. 그래서 오분의 삼의 사분의 일이 되므로 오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일로 바꿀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예지의 말을 정리를 해보면 오분의 삼 나누기 사는 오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일이 된다. 곱하기로 바뀌면서 사분의 일이 됩니다. 그래서 분수의 곱셈으로 계산을 해주면 오 곱하기 사 더하기 이십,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일, 삼. 똑같이 아까처럼 이십분의 삼이 나오게 돼요. 자, 그러면 다른 문제, 이거는 이번에는 사분의 오니까 이거는 무슨 분수지? 네, 가분수죠. 사분의 오 나누기 삼을 분수의 곱셈으로 한번 바꿔서 계산을 해볼 건데, 그림으로 해보면은 사분의 사와 사분의 일로 이렇게 나눠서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죠. 그래서 사분의 사니까 여기 색깔이 다 칠해져 있고, 사분의 일이니까 네 개 중에 하나. 자, 이거를 나누기 삼을 해주는 거야. 그러면은 아까처럼 세로로 세 칸으로 나누어줬죠. 자, 그러면 한 칸은 나누기 삼을 분수로 나타내면 삼분의 일이 됩니다. 그래서 이 겹치는 부분이 바로 몫이 된다. 이거를 문장으로 한번 채워보면 사분의 오 나누기 삼의 몫은 사분의 오를 삼 등분 한 것 중에 하나이다. 삼 등분 한 것 중에 하나, 이거를 분수로 나타내면 사분의 오의 삼분의 일이 된다. 그래서 사분의 오 나누기 삼은 사분의 오 곱하기 삼분의 일이 돼. 자, 태호의 말을 이용해서 사분의 나누기 삼을 계산을 해보면 사분의 나누기 사분의 오 나누기 삼은 사분의 오 곱하기 삼분의 일이 되어서 열두 칸 중에 다섯 칸, 십이분의 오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열두 칸 중에 전체 열두 칸 중에 다섯 칸이 되니까 십이분의 오가 된다. 그럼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분수의 곱셈으로 나타내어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보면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분수 나누기를 곱셈으로, 그 다음에 자연수 분의 일 나누는 수 분의 일로 바꾸어서 계산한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다시 써보면은 분수 동그라미 세모 나누기 네모라는 식이 있다면 요거를 동그라미 세모 곱하기 네모 분의 일로 바꾸어서 기억을 하면 돼요. 자, 곱셈으로 나타내어 계산해 봅시다. 삼분의 이 곱하기 오분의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십오분의 이, 마찬가지로 육분의 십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겠지. 그러면 십이분의 십일. 이 과정을 다 써보도록 할게요. 구분의 칠 곱하기 사분의 일, 삼십육분의 칠, 팔분의 십오 곱하기 육분의 일이 되는데 요거는 약분이 된다. 그죠? 삼, 이, 육, 삼, 오, 십오. 그래서 십육분의 오. 만약에 약분을 안 하더라도 답은 맞는데 약분을 할 수, 어, 해보면서 계산해보면 좋겠어요.